송언석의 인간 이하의 망언에 대해 민주당이 팔 걷고 나섰습니다.
대통령과 상대당 대표에 대해 차마 입에 올릴 수도 없는 망언을 한 국민의힘 송언석 원내대표는 국회의원직에서 사퇴하십시오. 당시 정청래 대표가 노상원 수첩이 현실로 성공했더라면 이재명 대통령도 저도 이 세상 사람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불귀의 객이 되었을 것입니다. 라고 연설하는 가운데 국민의힘 모 국회의원이 제발 그리 되었으면 좋았을 걸이라는 끔찍한 망언을 했습니다. 미디어 몽구의 영상을 통해 확인한 결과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눈과 귀를 의심했습니다. 막말의 주범은 다름 아닌 국민의힘 송언석 원내대표였습니다. 차마 입에 담기조차 어려운 끔찍한 망언을 한 국민의힘 송언석 원내대표는 제 정신입니까? 앞으로는 협치를 이야기하면서 뒤로는 내란 세력의 충실한 구성원임을 입증한 국민의힘, 국민이 두렵지 않습니까? 국민의힘 송언석 원내대표는 지금이라도 이재명 대통령과 정청래 대표에게 사죄하고 국회의원직에서 사퇴하시기 바랍니다. 더불어민주당은 국회 윤리위원회 제소, 국회의원 제명 등 모든 수단을 총동원해 송언석 원내대표의 막말에 대해 책임을 묻겠습니다.
송언석은 지구를 떠나야 한다는데 동의하시면 구독 버튼 세게 눌러주세요.